안녕하세요. 서낭아씨입니다. 사월 벌써 다가와요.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삼월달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어, 사월, 사월의 운세, 제가 앞으로도 쭉 제가 어, 시간 날 때마다 어, 제가 올려드릴게요. 음, 잘 들어보시고 주의하시고 행동하시고 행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먼저 쥐띠. 쥐띠신 분들은 그래도 좀 평탄하셨죠? 그래도 괜찮았잖아요. 근데 사월달에는 좀 금전이 좀 나갈 수 있으니까 좀 아껴 쓰셔요. 좀, 좀 내가 좀 사고 싶고 좀 하고자 이래는 조금 미루시고 사월달에는 좀 지출이 많이 나갈 수 있어. 그렇지 않으면 좀 큰 어려움이 올 수도 있으니까 어, 조심하셔야 조심하시고 유념하셔요. 그리고 소띠. 소띠신 분들은 좀 인간관계 좀 조심하셔요. 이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누구 소개로 누구 소개해서 이렇게 연결 연결 알다 보면 큰 그런 구설이 올 수도 있어요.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근데 그래도 그래도 그나마 사월달에는 그래도 좀 안정적이긴 하시니까 그래도 조심하시는 거예요. 사람을 먼저 조심하셔. 소띠신 분들은 많이 인간관계에서 많이 다투시고 치이시잖아요. 그죠? 구설도 있고. 사월에는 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용띠. 용띠신 분들은 사월달에는 좀, 좀 상대방한테 좀 져봐요. 이기려고 하지 말고 지시고, 또 먼저 좀 베풀고, 어? 이렇게 좀 남도 좀 도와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, 또 말로써 너무 이기려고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. 성격 좀 죽이시고, 어떤 일을 또 하시더라도 좀 위에 윗사람 그런 분들 좀 자문 좀 많이 좀 구하시고, 어, 좀 잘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어, 협의하셔가지고 행동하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자발적으로 너무 개인적으로 행동하지 마셔요. 그리고 속 토끼, 토끼띠신 분, 때는 반드시 와요. 오기 때문에 침착하게 항상 기다리세요. 기다릴 줄 아셔야 돼요. 섣불리 일 저지르지 마시고 억지로 또 막 밀어붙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좀 접으셔요. 좀 더 기다리셔. 어, 사월달 지나고, 네, 또 제가 또 어찌 알아요. 또 <laughs> 다른 방법을 또 알려주셨지요. 아셨죠? 그리고 뱀띠신 분들 사월에는 되도록이면 좀 많은 사람들과 좀 어울리는 것을 좀 자제하셔. 예를 들어서 모임이나 어, 그런 장소 있잖아요. 좀 그런 장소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 자제하셔요. 왜냐하면 큰 구설이 있고 자주자주 말다툼도 생기고 큰 싸움이 일어날 수 있어요. 아셨죠? 술자리를 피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그런 자리가 있으면 그냥 가족들과 좀 침착하게 집에서 그냥 지내시는 것도 또 나쁘진 않아요. 또 건강에 좀 큰 안 좋은 그런 신호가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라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좀 이렇게 뱀띠신 분들은 좀 가까운 이런 산이나 그런 데 좀 가벼운 운동을 좀 걷기 운동이나 하시는 것도 좋아요. 너무너무 이렇게 허리에 이렇게 통증이 자주 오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. 허리 자세가 좋지도 않고 아이고 많이 안 좋아요, 몸이. 그러니까 사월에는 좀 가벼운 운동 산책 삼아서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제가 또 이어서 말띠부터 제가 또 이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좀 버벅거리고 좀 씹히는 그런 음, 말도 좀 있을 거예요. 아무튼 뭐 제가 뭐 그냥 있는 그대로 영상 올려드리는 거니까 좀 부족하시더라도 잘 봐주시고, 사월에는 아, 이분들도 다 그냥 평탄하게 좀 안전하게 좀 지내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